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중국 대륙에서는 각 업종의 실업 사태가 갈수록 심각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배달 라이더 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배달 일은 비록 힘들고 고되지만 진입 장벽이 낮아 실직한 사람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 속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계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삼십칠 세인 한 디자이너는 팔 개월간의 실직 끝에 결국 배달 라이더 대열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나 일자리 찾았어.
하지만 간과할 수 없는 사실은 배달원이라는 직업이 매우 고되고 힘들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현실이라는 점입니다. 요녕 지역에서는 한 여성 배달원이 신호를 기다리던 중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중국 경제 붕괴로 배달원들의 수입은 줄어들고 정신적, 육체적 압박은 더욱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울었어.
중국의 한 지역에서 한 배달원이 좁은 도로 위를 급하게 달리던 중 발이 옆 차량에 깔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운전자는 선의로 차량에서 내려 그를 병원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지만 배달원의 반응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제발 먼저 가게 해주세요. 빨리 가야 돼요. 부탁이에요. 정말 부탁드릴게요. 안 될까요? 저 시간 지체하면 안 돼요.
가세요.
배달원의 상식을 벗어난 절박한 애원은 그가 처한 잔혹한 생존 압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뛰어다녀도 고작 이백 위안 조금 넘게 벌었어요. 지금 밤 여덟 시입니다. 앞으로 차도 사야 하고 집도 사야 하고 결혼도 해야 하고 아이도 낳아야 하고 복잡한 일투성이죠. 이젠 노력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태어날 때부터 뭔가 병든 운명을 안고 태어난 느낌이에요. 우리는 도대체 어떤 길을 가야 하는 걸까요?
삶의 무거운 압박 속에서 배달원들 사이에서는 아이를 데리고 배달하는 안타까운 장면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호북의 한 배달원은 자신의 아이를 배달 상자 안에 넣어둔 채 배달하러 갔습니다. 아이 곁에는 몇몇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여성들이 열정적으로 아이를 돌보고 있습니다.
참 힘들게 사네요. 배달하는데 애까지 데리고 나오다니. 삶이 얼마나 고된가요? 이 아이 누가 데려가 버리기라도 하면 어떡해요?
맞아요, 세상에. 이 오토바이가 넘어지면 어쩌려고?
너무 위험해요. 꼬마야, 꼬마야.
절강성의 또 다른 배달원은 아이를 데리고 음식을 배달하러 나섰습니다. 당시 바깥 기온은 아직도 쌀쌀한 섭씨 사 도였습니다. 관리사무소 직원이 오토바이 옆에서 아이를 돌보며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은 결국 중공 정부가 국민들에게 안겨준 고난입니다. 한 네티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밑바닥 민중들끼리 서로를 이해하고 연대할 때만이 중공의 독재 통치를 견딜 수 있다. 이 말은 정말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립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명문대 졸업생, 기업의 화이트 칼라, 심지어 사장들까지도 어쩔 수 없이 배달일을 하고 있으며 퇴역 군인들조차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 결국 배달일을 택하게 되는 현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군 제대하고 나서는 정말로 실업 상태가 됐습니다. 저는 군 복무를 팔 년 했고 부대에서는 분대 부반장, 분대장, 부사관, 참모까지 맡아봤습니다. 표창과 자격증도 한가득 받았죠. 그런데 돌아오고 나니 그게 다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면접도 수없이 다녔습니다. 어떤 사장님은 가슴치며 희망 고문을 하고 어떤 사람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면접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인 출신이면 뭐 어쨌다고. 군인 출신이라 해도 지금 너는 그냥 백지야. 넌 아무것도 할 줄 몰라. 월급 삼만 위안짜리 일도 있지만 넌 그럴 자격이 없어. 라는 말도 들었어요. 이 말을 듣고 가슴 아팠죠. 하지만 이게 바로 지금 현실입니다. 제대하고 나면 정말 일자리 구하기 쉬울까요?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천이십 년에 입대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전역했습니다. 대학 졸업하자마자 곧바로 군에 갔기 때문에 민간에서의 직장 경험은 전혀 없고 사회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입니다. 원래는 군대 다녀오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돌아와서 취업 전선에 나서보니 현실이 저를 세게 한 대 후려치더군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사회에 돌아오니까 내가 할 줄 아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다는 걸. 부대에서 배운 온갖 전문 기술들도 민간 취업 시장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게다가 군대 특유의 장기간 폐쇄적인 생활 방식 때문에 사회와 단절된 채 살다 보니 복귀 후에는 정말 괜찮은 일자리를 찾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선택지는 공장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경비원, 영업직, 서빙, 그리고 배달 일 같은 거죠. 그런 일들은 학력이나 스펙이 전혀 필요 없는 일들이잖아요.
중국의 일선 도시 상해에서 배달원들이 마주하고 있는 고용 현실은 과연 어떨까요?
상해에서 배달 일을 한다는 게 지금 어느 정도까지 경쟁이 치열해졌는지 며칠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첫째, 단가는 삼 킬로미터에 단 삼 위안입니다. 둘째, 길에서는 언제든지 사고가 날 수 있고 언제든지 벌금을 맞을 수 있으며 언제든지 예기치 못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이제는 남자만 배달하는 게 아니고 이십 대 초반의 꽃다운 여성들까지 전부 배달에 나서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명문대 출신 대졸자들, 할아버지, 따마, 아저씨들까지 모두가 배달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단가는 이렇게 낮고 위험은 이렇게 높은데도 정작 배달 건수조차 없습니다. 점심 피크타임인데도 지금 보세요. 여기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아무 일도 없이 그냥 벤치에 앉아 쉬고만 있습니다. 모두가 대기 중입니다.
중공의 정치 중심지 북경에서도 배달원들의 일은 마찬가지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좀 보세요. 제발 보세요. 이제 북경의 배달원들 전부 실업 위기입니다. 지금 배달 건수가 하나도 없어요. 지도자님들 제발 좀 보세요.
나이가 많은 분들은 원래 집에서 편히 노후를 보내야 하지만 이 육십오 세의 아저씨는 힘겹게 버티며 여전히 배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조금 특별하게 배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주머니의 성은 마씨이고 올해 육십 세입니다. 십 년 전 고향인 호북 태문에서 심천으로 올라왔습니다. 본래 그녀의 직업은 심천의 한 병원에서 청소일을 하는 것이었는데 수입이 많지 않았던 그녀는 부수입을 위해 건물 안에서 층층이 배달하는 일을 접하게 됐습니다. 그녀는 점심시간에만 세그빌딩에서 약 두 시간 정도 배달을 합니다. 하루에 약 백 위안 정도를 벌 수 있다고 합니다.
안에서 기다려줘요. 엘리베이터 버튼 계속 눌러줘요. 여기 서 있어요.
누르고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눌러드릴게요. 좋아요. 여기 서 있을게요. 엘리베이터 지켜드릴게요. 지금 저는 아주머니를 위해 엘리베이터를 지켜주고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떠나지 않게 도와드리면 아주머니가 시간을 훨씬 아끼실 수 있거든요. 보통 엘리베이터 안에 사람이 없을 때는 아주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버튼을 눌러달라고 부탁하세요. 사람이 한두 명 있을 때는 아주머니가 양해를 구해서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하시고요. 조금 전 점심시간에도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 두 사람도 기꺼이 기다려주셨습니다.
배달원들은 돈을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종종 과로에 시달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절강 항주에서는 오십 대의 한 배달원이 전동 오토바이 위에 누운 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목격자는 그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유일한 가장이었고 업계에서는 단왕이라 불릴 정도로 하루에 수백 건의 배달을 소화해냈습니다. 그러나 수면 시간은 겨우 서너 시간뿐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근면함이 부를 가져다 준다면 당나귀야말로 세계 최고의 부자일 것이다. 이는 근면하면 부자가 된다는 중공의 선전 구호에 대한 강렬한 일침입니다. 또 다른 이들은 중공이 늘 비하하던 이른바 옛 사회를 떠올렸습니다. 상처는 죽을 때까지 스스로 노력이 부족했다고 믿었지만 결국 자신만의 인력거 하나 갖지 못했다. 한 네티즌은 쓰라린 현실을 담담히 표현했습니다.
죽도록 뛰지 않으면 도대체 무슨 수로 가족을 먹여 살립니까? 배달원들은 종종 아파트 단지의 경비원이나 교통경찰에게 괴롭힘을 당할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하남 청주의 한 배달원은 어느 아파트 단지에 음식을 배달하러 들어갔다가 돌아왔을 때 전동 오토바이가 아파트 단지 내 보안 요원에게 압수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쩔 도리가 없었던 그는 결국 아파트 단지 밖에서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며 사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오토바이 돌려주세요. 안 되겠습니까? 오토바이 돌려주세요. 제발요. 네, 저는 돈 벌어서 아이를 먹여 살려야 해요. 오토바이 돌려주세요. 안 되겠습니까? 오토바이 좀 돌려주세요. 들으니까 제 전동 오토바이를 단지 보안 요원이 끌고 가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들어갈 때는 아파트 단지 입구가 활짝 열려 있었고 누구나 그냥 들어갈 수 있었어요. 경고 표지판도 없었고 저한테 뭐라고 말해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런데 나오니까 전동 오토바이가 사라졌더라고요.
영상 속에서 한 배달원의 전동 오토바이가 교통경찰에게 압수되자 그는 현장에서 그대로 무너져 내리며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상해의 한 도로 구간에서 한 배달 라이더가 교통경찰 단속에 멈춰 세워졌고 그는 도로 바닥에 주저앉아 애절하게 애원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려요.
이 장면은 수많은 네티즌들의 깊은 관심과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이들이 정말로 살 수 없을 정도로 힘들지 않았다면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까지 하겠어요? 성인의 무너짐은 늘 한순간입니다. 정말 끝까지 버티다 안 되니까 무릎 꿇고 머리를 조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 경찰은 그를 봐줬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릎을 꿇은 건 한 사람이 아니라 삶의 무게에 짓눌려 숨조차 쉬기 힘든 모든 밑바닥 서민 전체였습니다. 배달원들은 비바람을 맞으며 하루 종일 뛰어다니며 음식을 배달하지만 정작 수입을 마주할 때는 마음이 씁쓸하고 허탈합니다.
여러분, 밖이 너무 춥습니다. 오늘도 퇴근했어요. 방금 십일월 계산서를 정리해봤어요. 저는 두 개 플랫폼에서 일했는데요. 소조 앱에서는 총 오백십 건 배달했고 총 수입은 삼천사십팔 위안입니다. 건당 평균 육 위안입니다. 거기다 벌금도 백 위안 넘게 깎였어요. 메이투안 앱에서는 팔십사 건을 했고 팔백사십구 위안 벌었어요. 메이투안 앱에선 고가 단건만 골라서 했거든요. 이렇게 다 합쳐봐야 결국 삼천구백 위안입니다.
진짜 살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제 곧 설인데요. 한 달에 고작 삼천 위안 남짓 벌면서 밖에서 먹고 자고 생활비 쓰고 방세 내고 나면 올해 들어 지금까지 기본적인 생활비조차 모은 게 없어요. 설에 고향 내려가서 아이한테 새 옷 한 벌 사주고 싶고 아내한테도 옷 하나 선물하고 싶었는데 정말 내가 해온 이 모든 노력이 방향이 없고 인생의 목표도 없고 도대체 왜 이러고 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떠돌고 고생하며 살아온 길 끝에는 무엇이 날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중공 관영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 대륙에서 각종 플랫폼에 등록된 온라인 배달원의 수는 이미 천이백만 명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근무의 유연성과 높은 이동성으로 인해 대부분 정식 고용 계약을 맺지 않았으며 그에 따라 응당한 사회보장 혜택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여러 배달 플랫폼들이 잇따라 발표하기를 조건에 부합하는 배달원들에게는 사회보험을 가입시켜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경동은 공식 발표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부터 정규직 배달 라이더들에게 오 대 보험 일금을 순차적으로 가입해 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파트타임 배달원들에 대해서도 상해보험과 건강의료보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같은 날 미단 배달앱 또한 발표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부터 정규직 및 근무가 안정적인 일부 파트타임 배달원들에게 사회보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배달 플랫폼 아로마 배달앱 역시 발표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일부 도시에서 배달원들에게 사회보험을 시범적으로 제공해왔으며 향후 더 많은 도시로 이 제도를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 중국 본토 매체들도 이에 대해 보도하며 이 조치가 배달 라이더들의 노동 권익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비록 이러한 배달 플랫폼들의 사회보험 가입 조치가 중국 내 수많은 언론에 의해 긍정적으로 보도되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에서 뛰고 있는 배달원들의 진짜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울컥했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배달원이 사회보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사회보험이 배달원을 필요로 하는 거다.
게다가 민간에서도 다른 목소리들이 퍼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인터넷에는 제갈이금이라는 필명의 글쓴이가 작성한 논평이 퍼졌습니다. 이 글에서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배달원이 사회보험을 필요로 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사회보험 제도가 배달원을 더 절실히 필요로 하는 것이다. 이 글은 뼈아픈 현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중국의 유연 고용 인력은 약 이억 명에 달하며 이 가운데 배달원, 택배기사 등 이런 업종 종사자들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사회보험 체계에 포함시키게 되면 매년 수백억 위안의 추가 재원이 사회보험 기금에 유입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관련 통계에 따르면 중국의 사회보험 기금은 최근 몇 년간 적자폭이 점점 커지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역전 현상, 즉 기금 고갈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갈 이금의 평론글은 중공 당국이 배달 라이더들의 사회보험 가입을 추진하는 이유가 겉으로는 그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부의 사회보험 기금 압박을 완화하려는 목적이 더 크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매체 제일경제의 보도에 따르면 배달 플랫폼을 예로 들었을 때 관련 기관의 추산에 의하면 모든 활성 배달원들에게 사회보험을 제공하려면 플랫폼 측은 매년 약 백칠십이억 구천구백만 위안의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당 플랫폼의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전체 순수익이 백삼십구억 위안에 불과했기 때문에 연간 순수익을 전부 투입한다 해도 모든 배달원들에게 사회보험을 제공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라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설령 플랫폼 측이 배달 라이더들에게 사회보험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하더라도 그 약속이 실제로 전면적으로 이행될 수 있을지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산당이 또다시 사람들을 속이며 죄를 짓고 있다. 결국 양털은 양한테서 깎는 법, 그 피해는 고스란히 배달원들에게 돌아간다. 중국 경제가 하락세를 보이면서 많은 청년들이 사회보험 납부를 꺼리고 있는 가운데 중공은 커져가는 사회보험 적자를 이제는 배달원들과 플랫폼 기업에게 떠넘기려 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분석들로 미루어 볼 때 중공이 배달원들에게 사회보험을 제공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이를 통해 사회보장기금을 보충하려는 꼼수는 실현 가능성이 그리 높지 않아 보입니다. 결국 족제비가 닭에게 설 인사하러 온다는 중국 속담처럼 겉으로는 좋은 일처럼 보이지만 속셈은 딴 데 있는 중공 특유의 불순한 의도는 또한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